여러분, 지금 2025년 기프트 받으러 왔는데요. 이거는 지금 블랙 기프트고 스노우볼이고요. 이거는 vanity bag인데 안에는 뭐 딱히 없는 엄청 단단하고 생각보다 좀 효율적인 것 같아요. 여태까지 나왔던 가방보다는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생각보다 예뻐요. 예쁜데? 그리고 스노우볼은 이렇거든요. 뭘 받을까요? 짜잔! 여러분, 여기 받아왔습니다. 짠! <laughs> 아니, 이미 앞에서 영상으로 다 보여드려가지고 별로 감흥이 없죠. 근데 이번 거는 작년 거에 비해서 별로 안 예쁜 것 같아요. 이게 박스가 너무, 이 별도 너무 좀 와닿지 않다고 해야 되나? 근데 제가 이번에는 디올은 못 봤거든요? 그래서 디올이랑 비교는 못 하는데 일단 이번 샤넬은 그렇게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도 제가 다시 보니까 베니티보다는 스노우볼이 예쁘긴 해요. 짜잔! 이게 또 이번에는 그냥 블랙 등급이 아니라 그 중에서도 또 top black이라고 top black 분들은 먼저 연락을 받으셨거든요. 그래서 제일 먼저 이제 수령을 할 수 있어가지고 또 이제 수량이 많이 없을 수도 있어요. 많이 안 남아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 얼른 가서 한번 연락 받으신 분들은 한번 받아보세요. 여러분, 여기는 저희 현관이거든요. 이 저희 현관에 스노우볼을 쫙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나중에 향수도 한번 하고 싶은데 지금은 향수가 몇 개 없어가지고 향수는 진짜 많이 모아지면 할게요. 예쁘다. 안녕.